안녕하세요. 고구려 박사입니다. 오늘은 독해에 대한 일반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글을 정확하게 독해를 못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특징은 많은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을 오늘 한 가지 이야기해 볼 생각입니다. 대표적인 게 이런 거죠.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제 먼저 글이 있으면, 예를 들면 이게 하나의 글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이 한편에 이제 글이 있다고 가정을 하죠. 이렇게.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냐면은, 화제가 정해집니다. 이렇게 화제가 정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화제가 뭔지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 이제 이 화제 자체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죠. 그건 뭐 자기가 알아서 정하는 거죠. 이 뭐 글마다 나름대로 화제가 다 다르죠. 그러면 이 화제는 이렇게 한 가지로 통일됩니다. 이렇게. 물론 이 중간에 화제가 바뀔 수도 있어요. 이 뒤에. 하지만 대부분은 뭐냐, 일반적으로 이렇게 화제가 이제 정해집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뭐냐면 화제가 정해지면 그 화제가 다시 구체화되기 시작합니다. 구체화되기 시작하는데, 예를 들면 화제가 정해지면 얘를 다시 이제 설명하죠. 예를 들면 문단이 3개라고 가정해요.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해서 3문단으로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중심 문장이 있어요. 중심 문장이. 예, 이렇게. 우리는 흔히 말하면 이제 주제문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대표적으로. 그렇죠. 예, 주제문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뒤에는 뭐냐면은 이 뒷받침 문장이 나옵니다. 이 뒤에 뒷받침 문장이 나오죠. 이렇게. 그러면 뒷받침 문장은 기본적으로 주제문의 부분 집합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주제문만 보면 뭐가 파악이 되냐면 내용이 파악이 되는 것이죠, 실제로. 그 다음 문단도 뭐예요? 다시 뭐가 있나요? 이게 주제문이 있고 뒷받침 문장은 얘를 설명하죠. 그 다음 얘가 또 주제문이 있고 뒷받침 문장은 얘를 설명한다. 이게 기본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아주 제일 중요한 게 뭔가요? 결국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화제를 파악하는 거예요.
화제를 파악하고 이게 이제 어떻게 계속 화제가 이제 변하지 않고 지속되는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뭐냐면 화제가 있다는 것을 잊어버려요. 화제를 상실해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제문은 사실 이런 거죠. 여러분 주제문을 생각해 보세요. 주제문은 화제를 이해하는 게 주제문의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화제 중에서 어떤 내용이 하나 내용이 이제 결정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게 무슨 말이야 하고 생각이 들면 독해력이 부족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해력도 부족한 거. 그래서 결국 독해력이 없는 거. 독해할 때 해자가 이해잖아요. 그러니까 이해력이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대부분 뭐냐면은 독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이 화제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써요. 화제. 이 화제를 이해 못하면은 글 전체를 이해할 수 없죠. 그래서 이제 조금만 더 설명을 하면 이렇습니다. 다시 말해 주제문은 뭐냐면 화제가 정해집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게 이제 이거와 같은 거죠. 그럼 얘가 있잖아요. 화제의 이야기 방향이 이렇게 결정됩니다. 이 방향을 잘 아셔야 돼요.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뭐가 되냐면 주제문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또 뭐예요? 두 번째 문장도 뭐예요? 화제가 있고, 이 화제는 사실 여기서 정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제 설명하는 요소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걸 이제 초점이란 말을 쓰는데, 여러분한테 낯선 단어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여기서 또 화제가 정해지고, 또 이게 초점이 정해지는 거죠. 제가 이거는 뭐냐면은, 이거에 대해서는 1996년에 제가 책을 쓴 적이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그 당시에 이제 2월 달에 책을 썼는데, 2월 달에 이제 출판을 했죠. 책을 쓴 게 아니라. 쓰기는 그 전에 쓴 거죠, 사실은. 예. 제가 교사 되자마자 독해에 대한 이제 공부를 했어요. 혼자. 예. 왜냐하면 실제로 여러분 지금도 독해를 하려면은 참고할 만한 책이 별로 없어요. 해보시면 아시지만. 자, 어쨌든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이제 책을 썼는데, 지금 한 뭐 책 쓴 지 한 25년 됐는데, 그쵸? 예, 25년 됐는데 지금도 독해 방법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논의가 없어요.
거의 보면 이야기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독해 관련해서는 별로 발전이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구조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늘 공부를 할 때 뭐냐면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글을 읽고 문단마다 주제를 잡는 거예요. 여러분 주제문이 아니에요. 주제를 잡는 거예요. 이렇게. 이 연습을 하는 게 가장 빨리 독해가 느는 거예요. 특히 뭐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문제 푸는 공부를 하는데 여러분 생각보다 늘지 않아요. 2년, 3년 풀어도 있잖아요. 생각보다 안 늘어요. 1등급 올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안 올라요. 그러니까 끝없이 강의를 듣고 끝없이 공부를 하는데 성적은 오르지 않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아주 간단해요. 뭐가 됐나요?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그거 바꿔야 돼요. 그럼 여러분 가장 쉬운 방법은 뭐냐? 오늘 설명한 여러분 이 글의 화제가 무엇인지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제문을 찾고 주제 작성하고, 이게 가장 초보적인 독해 방법입니다. 자, 점점 가끔 하나씩 제가 글을 올려야 하는데 요새 되게 바쁜 시기입니다. 사실은. 예, 저도 정신이 없어요. 일주일 내내 쉬는 날이 하루도 없어요. 그래서 유튜브 이야기하기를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어쨌든 그 독해에 대한 이야기를 종종 할 생각입니다. 근데 어떤 독해 실전적인 것을 하면은 사람들이 안 봐요. 참 신기한 일이죠. 그러니까 인간은 어떻게 보면은 그 꿈을 욕망하지 그 현실을 욕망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